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맥주입니다. 이번에 해보는 게임 Bad Guys at School 이라는 게임인데요. 모르겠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캐릭터가 이제 1장이 되기 위해서 뭐 어떻게 잘 하면은 되는 그런 게임을 알고 있어요. Will help you by giving you 5 mission. 뭐 5가지 미션이 있대. 자, 이게 뭐 위에 뭐 있다. Tab, inventory 에 손밖에 없고 left mouse punch. L. 아, respawn이구나. L. 아, 친구야 왜 그래? 친구야? 야, 선생님 얘 아파요? 근데 나 미션 생겼는데 미션이 뭔 뜻이에요 선생님? 뭔 뜻이냐고요? 아, 이런, 아! 뭐지? 어쨌든 바깥에 뭐 화살표 생겼는데요? 화살표 있는 데로 가보자. 어씨, 뭔지 모르고 씨, 이게 뭐야? 안녕. Take 5 wheel of the school. 스프레이로 벽에다가 뭘 하라는 것 같은데. Music classroom? 얘들아, music classroom이 어딘데? 이건 그냥 classroom. Classroom. 컴퓨터 클래스. 아, music classroom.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이 스프레이. E. 그래, E. 한 손에 하나밖에 못 드나? 아, 한 번에 하나밖에 못 드나 봐. 됐다. 스프레이로 이제 낙서를 하라 이런 뜻 같은데요. 벽에다가 뭐 영어 해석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거. 하, 야마카시. 개쩔어. 아, 여기다가 오, 이렇게. 오케이. 보신 거 아니겠지? 못 봤다, 못 봤다. 아, 역시 선생들이 눈치가 없어서 말이야 이거. 여기다가 이제 그러면은 여러분들 구, 도 눌러주세요. 뭐 얼마큼 칠해야 되는 거야? 같이 표, 상, 대머리.
어차피 여기 외국인들이어서 한국말 몰라. 이거 해석할 줄 몰라 얘네들. 이제 제대로 합니다. 하, 야마카시. 아, 겁나 멋있어. 애들이 이렇게 하면은 나를 일진무리에 껴준다고 했어. 믹조 구독 잊지마. 클리어. 헤헤, 애들아, 나 다 했어. 나도 이제 껴주는 거야. 나도 이제 너네들 무리해서 같이 놀 수 있는 거니? Use the fire. 소화기로 애들을 골탕 먹이면 된대요. 자, 이걸로. 아, 애들아, 개못해요 애들아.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선생님, 잘못했어요! 얘네들이 시켰어요! 내 잘못 아니야! 얘네들이 시켰어요! 야, 선생님! 야, 니 뭔데 따라와? 니 뭔데 따라와, 이 새끼야! 항모띠, 오케이. 애들아, 나 두 번째도 했어. 여자 기숙사에 종이 비행기, 아까 그 뭐야, 종이 비행기 저기 있었죠? 오케이, 이거를 왜? 아, 선생님 뭔데? 왜? 에? 야, 미쳤냐? 아니, 왜 잡냐? 왜 잡냐고? 아, 쟤. 오케이, 오케이, 째고 여기서 다시 때려. 교권이 좀 많이 센 곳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선생한테 덤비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여기다 넣, 저기 위층에다 넣으라고? 뭐야, 완벽해. 너 개 잘한다. 오씨. 오, 우와! 야, 이걸로 저 일진한테 날려버려. 어이, 어, 어, 아, 넌 못 일어나지. 안녕 친구들. 이제 얼굴 좀 볼까? 일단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자는 머리에 머리숱이 약간 없어. 탈모가 왔나봐 얘가 벌써. 넌 안 되겠다. 너 나랑 사귈래? 나 믹조라고 하고 좀 잘생겼어. 어? 싫다고? 그럼 뒤져 이 새끼야. 뒤지란 말이야. 감히 내 고백을 거부해. 어디까지 가니? 내 고백을 거부한. 오, 홈런. 학교 바깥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긴 한데. Smash with baseball bat? 이게 잠깐만, 여기 있는 이게 교장 선생님 차야? 교장 선생님. 오, 오, 뭐야 이거 GTA, 뭐야 이거? 오, 오, 이걸로 학교 들어가고 싶거든? 이걸로 애들, 잠깐만, 이렇게 되면 그건 GTA잖아. 얘들아, 교장 선생님 차다! 우와!
야구 배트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교장 선생님! 야, 교장 선생님 어디 있어? 교장 어디 있지? 교장은 보통 높은 곳에 살고 있습니다. 교장쌤! 여기다. 영어 같아. 교장쌤! 와!
Run.
와! 해? 내가 네 차를 이제 부실 거야! 아, 예. 와! 뭐야. 아, 교장 선생님! 아, 뭐야, 성공했잖아. 나 어디 아파? 나 어디 아픈 거 같은데, 캐릭터가? 야, 양호쌤! 나 아픈가 봐요. 어디 잡고 있어요. 나 지금 옆구리 터진 거 같은데. 야, 양호쌤! 양호쌤 뭐하고 계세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 내 친구 철수예요. 철수야, 너 계속 누워만 있었지? 일로와. 내가 바깥 구경 시켜줄게. 우리. 아유, 왜 이렇게 맨날 누워만 있어, 철수가. 애들아, 여기 철수 데려왔어! 아, 니네 안 날아가는 거구나. 아. Start and win a fight in the cafeteria. 식당에서 싸움을 시작하고 승리하세요. 아니, 미친, 싸움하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잠깐만. 어? 어? 철수야! 아니, 철수야! 어디 갔어? 아, 철수야! 돌아와! 아, 철수야! 안 돼! 내 철수가 꼈어요! 철수가 사라졌다고. 아... 카페테리아나 먼저 갈까요?
2,000 years later.
여기야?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야. 덤벼, 이 새끼야! 예? <laughs> 아니, 예? 아니, 미친, 한 대 맞고 죽은 거야? 나 그렇게 약한 몸이었니? 아니야, 다시, 다시. 좋았어. 다 덤벼라. 내가 바로 이 학교의 일장이 되어주마. 덤벼! 덤벼, 이 새끼들아. 아. 컷. Day 2.
Blow a fire. 폭죽을 폭파시켜라. 아, 아까 폭죽. 근데 폭죽 장난 없긴 하더라. 어디였지? 폭죽 사는 데가? 아저씨, 폭죽 사러 왔어요. 이 폭죽이 세 보여요. 자, 올라가서 교장 선생님 있는 데다가 여기에다가 Firecracker. 여러분 조심하세요! 호환의 수류탄! 아! 존나 째. 먼 거리에서 해야겠다, 야. 다시. 뭐야? 선생님! 어쨌든 성공. 응, 성공했으면 된 거지 뭐. 애들아, 이제 뭐 하면 돼? 근데 이 정도면은 근데 나 잡혀가지 않아? 이제 경찰이 오지 않나? 나 괜찮은 거 맞지, 얘들아? 나 너네가 시켜서 할 뿐이야. 나 죄 없는 거 맞지? 건이를 호수에 가지고 들어가다. 건이가 누구지? 이거는 여러분들 제 친구 철수예요. 철수야! 아니, 철수야! 아, 설마 철수! 아, 철수 데려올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철수. 철수야, 일로와. 지금이니! 좋았어. 뭐야? 철수 여기 돌아왔네? 철수야, 다시 가자. 저기가 아니구나. 그럼 어디였던 걸까? 요건가? 요거야? 철수야, 여기 들어가고 싶은 거였어? 들어가. 들어갔다. 너 기분 더 좋아지라고 내가. 잘 봐. 아, 왜 나만 날라가? 뭔가 궁금하네. 이 다음 미션들이 궁금해지네. Burn 5. 쓰레기통 5개를 태워라. 라이터, 아, 라이터. For the 나 라이터 있어. 야, 씨발, 이거 라이터 맞아? 아니, 우리는 이거를 화염방사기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 이게 라이터가 맞아? 쓰레기통이 어디 있어요? 아, 이건가? 이거 말하는 건가, 얘네? 아, 저 소방차들이 끄기 전에 빠르게 다 태우래.
오, 쉬워. 애들아, 나 이제 또 뭐 하면 돼? 나 왜 나만 하지? School board use crack. 두 개의 게시판에 낙서를 해라. 분필을 사용해라. 원래 점점 더 어려워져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지금이 더 쉬운 듯한 느낌이 들지? 로아 상어야. 널 데리고 오래잖아. 아! 뭐야? 일로와 이 새끼. 감히 날 물어? 넌 뒤졌어 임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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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근데 이렇게 힘세고 이렇게 강한 아이가 선생님한테 머리채 잡으면 끝나는 거야? 야, 상어도 잡고 다 잡을 수 있는 얘가 그냥 어? 선생님 머리채 하나 잡았다고 끝나? 그게 말이야 방구야. 여기였을 거예요. 여기다. 얘들아, 상어 잡아왔어. 뭐야? 스카이콩콩 뭐 이상한 아이템들 생기네? 저거 한번 타보자. 이제 미션 좀 하지 말고 저런 것 좀 한번 타볼게요. 내가 야, 나 이렇게까지, 나 상어도 잡을 수 있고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언제까지 쟤네 따까리 짓을 해야 돼? 뭐 스카이콩콩 같은 게 생겼는데 그게 어디에 생긴 거지? 여기 있다. 먹었고? 이거 말고 아까 뭐 스케이트보드인가 그거 하나 있었는데 스케이트보드는 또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오. 찾으면 다 있구나. 유후. Free the chicken? 아, 닭을 풀어주래요. 나 닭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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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교장 선생님 그 하루 만에 차 새로 산 거야? 그래서 얘네들 풀어주라는 거죠. 여기 닭 있던 거. 얘들아, 내가 풀어줄게! 어? 어? 이걸 어떻게 풀어주라는 거지? 어?
자, 가라! 오! 오! 야, 이거 개사기잖아! 아무것도 못하겠지? 응, 아무것도 못하지? 응, 이거 개사기. 아! 선생님 개쎄 미친! 근데 지금 닭들이 난리치고 있네. 애들 공격하고 있네, 닭이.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Bad Guys at School 이라는 이 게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얘네들 뭐 더 시킬 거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여러분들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다음번에 좀 더 재미난 걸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